아침 조식을 하기 위해서 하이커우 호텔 34층 뷔페에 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천천히 둘러보면서 맛의 의미와 좋은 장면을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피텔 하이커우 34층 조식 현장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해구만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즐기는 조식입니다. 상당히 아름답죠? 저희 아들이고 저희 아내입니다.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상당히 갱취가 아름답습니다. 보이시죠? 저 해구만 일대 하이커우입니다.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프랑스식 5성급 고급 뷔페 레스토랑입니다. 여기는 갖가지 과일이 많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용과도 보이시고 수박도 보이고 과일이 많습니다. 옆에는 커피 직접 여기서 잘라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 빵을 굽고 맛있게 보이죠? 먹어보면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 여기는 중국식 딤섬 요리입니다. 막 맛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맛이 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요. 상당히 먹음직스럽습니다. 갖가지 장식 도구도 있고 조형물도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하이커우 힐튼 호텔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 34층에서 보는 아름다움, 밤에는 경관 조명 휘황찬란합니다. 자, 천천히 또 둘러보겠습니다.
여기는 국물 요리들이 있습니다. 자, 옥수수도 보이고요. 여러분 보이시죠? 계란 맛있습니다. 저거 맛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중국 사람이 모양입니다. 저거 맛있다. 우리 서양인입니다. 맛있게 지금 담고 있습니다. 아, 감자, 예, 저 소세지 종류. 저 안에서는 우리 주방장님이 맛있게 굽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 자, 좋아. 여기는 베트남 쌀국수 현장입니다. 저도 어제 고수를 안 넣고 먹어보니 국물 맛이 상당히 담백했습니다. 자, 많은 재료들로 섞어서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각종 네이버 블로그 보면은 소피스 호텔 자체가 상당히 맛있는 뷔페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모든 종류의 반찬들이 나와 있죠. 지금 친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가 들어옵니다. 주변 경관을 쳐다보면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공원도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你好，请说。
경관이 아름답죠? 저기 세기대교입니다. 고급 레스토랑인 만큼 사람들도 많지가 않고 호젓하게 맛있게 식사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哎，帮我
상당히 식당이 넓습니다. 여보세요. 잠시 통신장애가 왔습니다. 급한 전화가 와서 자, 또다시 방송이 이어집니다. 각가지 음료들, 여기는 커피 다 있습니다. 이제 수입니다. 호텔 소피텔 하이코입니다. 장식도 대단히 아름답습니다. 이곳 소피텔 하이커우 조식 뷔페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가는 곳 지우 옛거리 백화점 혹시 라이브 방송할 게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실시간 방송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